안녕하세요. 자기소개서 면접 컨설팅 전문가 수시훈쌤입니다. 쌤, 자소서를 잘 쓰고 싶은데 잘 쓴 자소서가 뭔지 모르겠어요. 자소서를 어떻게 써야 잘 썼다고 할 수 있나요? 네, 수시훈쌤이 딱 정해드리겠습니다. 자기소개서는 삼 요소를 잘 지켜낸 자소서가 최고입니다. 삼 요소로는 첫 번째 중심 주제, 둘째 이를 뒷받침하는 내신과 스펙, 마지막으로 셋째 이 키워드를 잘 엮어내는 작문 능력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? 음, 자기소개서니까 작문 능력, no. 스토리텔링이 중요하다고 하니까 중심 주제, no. 당연히 내신과 스펙입니다. 학생부 종합을 다들 정성평가하다 뭐 이렇게 말하는데 크게 보면 사실 정량평가입니다. 정해진 틀에 얼마나 부합하냐를 놓고 점수를 매긴다는 거예요. 점수를 매기려면 딱딱 떨어지는 내신, 상을 몇 개 받았냐, 몇 등을 했냐 이런 것들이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. 하지만 우린 이걸 제대로 갖추지 못했단 거죠. 저런 거 다 잘 갖춘 애들은 굳이 쌤이 지도하지 않아도 뭐 스카이, 서성한, 중경외시 다 잘 갑니다. 왜? 다 갖췄잖아요. 일 점대 초반 내신에 여러 상들과 이런저런 기록들. 내가 입학사정관이라도 뽑겠다. 그렇다면 이제 뭔가 스펙도 좀 모자라고 내신도 좀 뭔가 모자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무엇일까? 바로 중심 주제와 작문 능력입니다. 굳이 우열을 가리자면 중심 주제가 먼저니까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자기소개서에는 대부분 총 네 문항이 있습니다. 대교협 공통문항 세 개와 학교에서 정하는 문항 하나. 일 번부터 삼 번까지 공통점이 무엇일까요? 눈치채셨나요? 배우고 느낀 점을 적어라. 아! 그럼 단순 스펙 나열이 아니라 느낀 점을 적으란 거구나. 땡. 그건 옛날에 수시 컨설팅 처음 막 생기기 시작할 때 학원에서 강조하던 거예요. 물론 틀린, 틀린 말은 아니지만 너무 올드한 해석이다 이 말이죠. 그럼 요즘은 뭐냐? 바로 세 문항을 꿰뚫는 중심 주제의 존재 여부입니다. 모두 같은 말을 나열했다는 것은 세 문항에서 공통적으로 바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. 표면적으로는 뭐 배우고 느낀 점을 적으란 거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너가 한 행동들을 통해 너가 지원할 전공에 대해 배우고 느낀 점을 말해봐라 라는 거죠. 그러니 전공 적합성을 염두에 두고 한 가지 주제를 설정해서 세 문항을 얼마나 잘 적었느냐가 핵심입니다. 참 쉽죠? 뭐 마지막 작문 능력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? 글을 쓰는 전형인데 뭐 글을 못 쓴다, 맞춤법을 다 틀린다, 뭐 앞뒷말이 안 맞다, 이러면 나라도 떨어뜨리겠다. 어때요 여러분? 감이 좀 잡히시나요? 쌤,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그래도 자소서 못 적겠어요. 중심 주제도 못 잡겠고 글 잘 쓸 자신도 없어요. 쌤, 전 글은 잘 쓸 수 있는데 중심 주제랑 진로를 못 정하겠어요. 쌤, 전 확실한 목표는 있는데 그걸 글로 표현 못 하겠어요. 모두 다 수시 훈쌤에게 연락주세요. 입시 끝나는 날까지 그림자처럼 함께하겠습니다. 수시 훈쌤이었습니다. 안녕.